점령전 준비해야 되는데 이제 뭐 해야 되는데? 첫 점령전이라 이것도 해봐야 알 것 같은데 두근두근 설레설레 하네요.
일단 다들 팟 없으신 분 길챗에 말씀해 주셔서 팟 좀 미리 짜둘게요.
일단은 저희는 5명 풀파요. 어디 보자. 올릴 수 있는 건 다 올렸나? 저 입장 시간 보면서 바로 눌러야겠네요.
네, 저 그냥 연타하고 있을게요.
일단 뭐 한 10초 남았을 때 막 연타 다다다다 하고 있죠.
300.
자, 일단 스페셜 모험창 지금 바로 따가지고 입장 준비해주세요. 자, 입장 다다다다 5 4 3.
네. 자, 연타하시고,
오케이, 입장.
이렇게 입장 됐고요. 지나가면서 저희 왼쪽 방향 시계 방향 가면서 이제 대형으로 먼저 갈게요. 소형 하나 먹어둔 다음에 대형 가신 다음에 가운데 이제 시계 방향으로 쭉 갈게요.
확인.
올라갈 거거든요.
확인요.
확인했어요.
소형 4 대형 B.
자, 미니맵 확인. 지금 찍은 순서대로 움직이라는 거죠? 1 Let's go!
출발. 소형 4 이거 어떻게 점령해?
눌러요.
확인.
각인 누르면 되나봐요.
네.
대표를 한 명이 각인 누르고 누른 사람 지켜주고
오케이, 이거 나머지 뛸 준비. 대형 B.
뛰죠.
대형 B로, 대형 B로.
확인 중, 확인 중.
나이스. 저희 그럼 오른쪽 이제 소형 오른쪽으로 올라가요. 오른쪽으로. 확인 중. 대형 A까지, 대형 A까지.
그대로 대형 A 점령 중. 소형도 점령 중요.
이제 대형 A 쪽에 보시면 오른쪽에 있거든요. 가까운 거 두 개. 그쪽으로 진행할게요. 대형 A 쪽에 보시면.
싸늘하다. 점령전 들어온 팀이 안 보이는데 다른 팀이?
왜 아무도 안 들어오죠?
팀이 없어요 지금 점령전에.
이거 좀,
사람 없네.
이거 싹 다 저희가 먹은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스쿼드가 제일 마지막 부분이었나요?
네.
네. 접근이 없는데.
지금 아예 없어요. 여기를 우리밖에 안 찍었어요.
네, 지금 저희만 찍어서 다른 길드도 애초에,
목표 설정한 팀 자체가 없네.
네, 다른 길드도 애초에 여기 빡셀 것 같아서 안 온 것 같아요.
애초에 낮은 지역을 찍었나봐요. 스쿼드를 안 찍고. 첫 점령전인데 무혈입성이 돼버렸네요. 다들 눈치게임에서 여기를 안 찍어버렸나봐. 아마 <laughs> 중간 지역이 제일 피 터지고 있겠네. 모든 지역 중에 우리만 싸움이 없는 것 같은데.
아, 궁금하네. 다른 데는 어떻게 되는 건가?
저도 되게 관전하고 싶네요 지금.
네.
네.
와, 뭐야.
자, 1등 보상 들어갔고 길드 경비 들어가네요.
많이
보상 엄청 좋은데?
보상 엄청
길드상
개인 보상이 와우, 다이아 320에.
좋다. 저 400개 주던데요? <laughs>
왜 전 320개죠? 아, 점령 포인트.
아, 저기는,
점령하신 분들이 포인트 더 먹었나 보네요.
다이아 1000개 받으신 분도 있대요.
와우.
밥이나 먹어야겠다.
네.